파란하늘 낮달 최광현입니다. 오늘은 제 군대 생활 이야기, 아, 보병 일사단, 아, 십이 연대 삼 대대, 아, 그 시절에 아, 주고받았던 아, 군사우편, 아, 편지 얘기를 아, 잠시 해볼까 합니다. 아, 군대라는 조직이 남성들로만 이루어져 있고, 아, 구타나 얼차례, 그리고 계속되어지는 훈련, 측정, 이렇게 꽉 짜여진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실 웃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아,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아, 그 중에서도 그래도 어, 기다려지는 거, 아, 오늘은 오려나 내일은 오려나 하는 것이 편지입니다. 뭐 가족들이 주는 편지도 있겠고, 어, 사랑하는 그 여자친구가 보내주는 어, 분가루 묻혀진 편지도 있고, 그리고 어, 아, 뭐 기쁜 소식, 쓸 때로는 슬픈 소식, 그리고 위안을 담아주는 아, 그런 위문 편지들이 상, 상당히 군생활하는데 많은 힘을 아, 보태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저희 그 천구백, 제가 군대 생활했던 천구백팔십일 년, 팔십이 년, 팔십삼 년, 그리고 팔십사 년 초까지, 아, 그 군대 생활은, 아, 쉬운 말로 오일팔이라는 그, 어, 참담한 일을 겪은 후라서 이게 지역적으로도 조금 문제들이 좀 있었고요. 어, 알게 모르게 그 암투들도 있었던 시절이라, 아, 소대 분위기가 뭐 좋다고는 하지만은 그 안에서 그 엉클어지는 그 실타래 같은 것들이 암암리에 상당히 피곤을 느끼게 했던 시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래서 소대원들끼리 지역에 따라 조금, 어, 조금 달라질 수도 있고요. 뭐 학연이나, 아, 이런 것들 때문에, 지역적인 것 때문에 조금 분위기가 나빠지는 경향도 있었습니다. 그래도 그런데 하나, 편지 받는 날, 그리고 뭐 여자친구의 편지를 어, 어, 이렇게 보게 되는 날, 편지가 왔니 안 왔니, 뭐 좋은 소식 왔니, 그래 나쁜 소식 왔니, 이렇게 서로 편지를 나누는 그 시간에는 사실은 늘 즐겁고, 어, 행복한 시, 시간이었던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편지를 받아든 친구는 즐겁고 행복하지만 늘상 편지를 못 받는 친구들은 아, 편지에 대한 기대감을 항상 갖고 살았고요.
아, 쉬운 말도 편지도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많이 오는 친구는 늘상 편지가, 편지가 많이 왔고, 어, 군대 생활 동안에 한 편, 위문 편지 외에는 받아보지 못하는 그, 어, 전우들도 있었습니다. 근데 그나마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군대 가기 전에는 그래도 교회를 나름대로 <laughs> 댕겨가지고, 아, 교회 선후배들도 있었고요. 아, 그리고 교회 누나들도 있었고, 어, 그리고, 어, 사회에서 그 사귀던 그런 친구들이, 아, 가끔은 해주어가지고, 아, 이 편지를 받는 기쁨을 누리고 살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, 아, 학창시절부터 글 쓰는 걸 워낙 좋아해가지고, 아, 이게 답장을 상당히 잘해주는 <laughs> 경향이 있어가지고, 어, 답장을, 답장을 써준 그 위문 편지들은 거의 서로, 어, 오랜 시간, 뭐 길게는 제대할 때까지 보통 일 년, 이 년 그렇게 길게, 아, 편지를 주고받았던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, 그 중에 가장 오래도록 저와 그 위문 편지를 주고받았던 친구는, 아, 서울에 있는 보광초등학교 그 사 학년 친구였는데, 아, 왜냐면 그 보광초등학교하고 저희 그 대대하고 자매결연 그 학교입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보광초등학교의 그 학생들이 쓴 위문 편지가 저희 부대에 상당히 많이 왔고요. 그것을 이렇게 하나씩 나누면서, 아, 제가 그 답장을 써준 친구가 사 학년 때, 오 학년 때, 그, 그 친구가 육 학년 될 때까지, 제가 제대할 때까지 그 친구와, 아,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그 친구도 아마 저 때문에 <laughs> 편지 쓰느냐고 글솜씨가 좀 많이 늘었을 거고요. 아마 뭐 제대한 후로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연락이 끊겨졌는데, 아, 아마 편지 쓰는 습관 때문에 아마 작가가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, 음, 저도 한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그, 어, 막연하게만 글 쓰는 사람을 동경했기 때문에 제가 사실은 편지를 참 정성스럽게 쓰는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, 아, 그리고 육 학년 초에 그 친구가, 아, 저희 부대를 방문해 가지고, 어, 제가 그 우리 부대를 가서, 어, 마-, 피엑스 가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사진도 같이 찍고, 음, 그랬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기억이 많이 납니다. 그, 그 당시에 뭐 제가 스물세 살, 스물두 살, 스물세 살이고 그 친구가 초등학교 육 학년이니까 열두 살이니까 한 나이로 따지면 한 십 년 차이니까 아마 그 친구가 지금은 아, 오십 대 초반 정도가 됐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어, 왜 졸업 그 제대로 하고는 그 친구하고 이 연락을 끊는지 뭐 저, 저, 저도 정확히 정, 기억을 못 하겠는데, 아, 뭐, 뭐 이렇게 사회생활하면서 바빠서 그럴 수도 있었을 듯 싶습니다. 그리고 아, 군대에서 있었던 것을 군대에서 끝내려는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고요. 네, 그래서 아마 그 친구 때문에, 아, 그 어린 친구 때문에 아, 이게 편지의 기쁨을 많이 느꼈습니다. 그래서 아, 그리고 음, 제가 사회에 있던 그 친구가 그 직장 생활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회사에 여직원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그 해 똑같은 주소에 이름만 한 삼십 몇 명을 적어가지고 가가지고 우리 소대원들한테 어, 여자 이름 하나씩을 줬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단체로 그, 그 회사 그 여직원들과 아, 펜팔을 주고받는 아, 그런 이벤트도 제가 한번 해봤고요. 그래서 어, 주고 받, 어, 답장이 오고 간 친구들은 휴가 나가서 그, 어, 어, 여친들을 어, 만나는 경우도 있었고, 어, 근데 뭐 어떤 친구는 성공을 했고 어떤 친구는 뭐 한두 번 뭐 편지 주고받고는 끝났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당시에 저에게 편지를 써줬던 그런 어, 친구들이 늘상 군대 생활하는데 큰 힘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어, 어렵고 힘든 생활 중에서 그 편지를 어, 보고 어, 위안을 어, 삼았고요. 그리고 나름의 그, 어, 큰 힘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지금은 어떤 식으로 그 군사우편이 그 되는지 모르면 저희 저희 시절에는 뭐 어, 보안 검열을 뭐 한, 한다는 소문도 있었고 일일이. 근데 뭐 어, 그래서 중간에 없어지는 편지도 뭐 예쁘고 어, 예, 뭐 예쁜 사진이 들었거나 아, 글씨를 어, 잘 쓴 여성이 오는 편지는 중간에 없어진다는 소문이 어, 돌기도 했었습니다. 근데 아, 지금 이렇게 오늘 제가 추억록을 이렇게 남기다가 아, 아, 이 군사우편에 대해서 오늘은 어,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편지들을 한번 사진으로 찍어봤고요. 아, 그 시절에 그 저에게 그 연락을 해줬던 그, 음, 뭐 여- 지금도 연락을 하는 친구들이 있기는 하지만은, 아, 그 중에는 거의 그, 아, 제대한 후로는 만나보지 못했고요. 연락도 끊어졌습니다. 그래서 아마 지금 나이가 됐을 쯤이면은 아, 오십 대 뭐 학생들은 오십 대 초중반, 그리고 그 당시에 저와 사귐을 가졌던 저와 비슷한 나이 또래가 됐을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아, 늘 그 편지를 지금도 추억록 속에 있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많은 편지는 없어졌지만 추억록에 있는 그 편지들은 가끔 제가 이렇게 읽어보곤 합니다. 그래서 아, 오늘 그 편지를 보면서 아, 이분들이 있어서 제가 아, 그, 어, 좀 삭막하고 각박했던 군생활이 아, 조금 위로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어느 하늘 아래 계시든가 아, 건강하시고 두루 행복하시며 아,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. 혹시나 아, 이렇게 보시다가 어 이거 내 사진이다 하고 어, 보게 되는 경우가 생기신다면 한번 꼬리글 남겨주셨으면 참 좋을 듯 싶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오늘 좀 짧게 하라고 했는데 좀 길어졌네요. 예, 낮달 최광의인이었습니다.